우리나라가 사실상 다문화 국가로 전환됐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국내 체류 이주 배경 인구가 처음으로 이백칠십만 명을 넘어서면서 총 인구의 오십 퍼센트 선을 돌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저출생과 고령화가 심화되는 가운데 이 가운데 팔십 퍼센트 이상이 생산 연령층인 점은 향후 한국 경제를 지탱하는 핵심 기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가데이터처에 따르면 지난해 십일월 기준 국내 삼 개월 이상 거주한 이주 배경 인구는 이백칠십일만 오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전년보다 오 퍼센트 넘게 증가하며 총 인구 증가율을 크게 상회했습니다. 학계에서는 이주 배경 인구 비율이 오 퍼센트를 넘으면 다문화 사회로 분류하는 만큼 한국의 인구 구조가 단일 민족 중심의 틀을 벗어났다는 상징적 변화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특히 생산 연령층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전체 이주 배경 인구 가운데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는 연령층이 이백이십만 명을 넘으며 비중은 팔십 퍼센트에 육박했습니다. 고령 인구는 육 퍼센트 수준에 그쳤습니다. 반면 한국 전체 인구에서 고령층 비중은 이미 이십 퍼센트를 넘어선 만큼 이주 배경 인구가 사실상 노동 공급의 중심축이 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들의 거주지도 일자리와 산업단지가 밀집한 지역에 집중됐습니다. 수도권에만 백오십 명 이상이 살고 있으며 경기도가 가장 높은 비중을 보였습니다. 제조업 중심 도시인 안산과 화성, 시흥 등은 인구의 상당 부분이 이주 배경 인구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지방 소멸 위험이 큰 지역에서도 이주 배경 인구가 지역 유지의 버팀목 역할을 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